이 아이템으로 청소 끝. 깔끔한 화장실을 위한 필수 아이템 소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올인원 세면대 샤워기 수전이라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아침마다 머리 감을 때마다 불편했는데 이 제품 하나로 해결됐음. 샤워기 없이도 세면대에서 머리 마사지까지 가능해서 시원함. 게다가 물 절약도 돼서 이득. 설치도 간편하고 세면대 청소까지 가능하니 활용도가 높음. 작은 세면대에선 조금 복잡해 보일 수도 있지만 그 외에는 완전 만족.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배수구 막힘 문제를 해결할 VIENR 살림아빠 배수구 머리카락 집게를 가져와 봤음. 회전 가능한 헤드 덕분에 깊숙한 곳까지 쏙쏙 들어가서 머리카락과 이물질을 확실하게 제거해줌. 손잡이도 편하고 사용법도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더라고. 세제 없이도 막힘을 해결할 수 있어서 환경에도 좋고 경제적임. 청소 후엔 물로 헹궈서 다시 사용 가능하니 진짜 유용함. 집에 하나쯤 두면 스트레스 없이 깨끗하게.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 화장실 청소에 딱인 멀티클리너 홈크린 매직폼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스프레이형이라 뿌리기만 하면 끝. 오염된 부분에 뿌려두면 거품이 몽글몽글 올라와서 오래 붙어있는 게 신기했음. 특히 타일 틈이나 세면대 구석구석 찌든 때까지도 싹 해결됨. 냄새도 자극적이지 않아 환기 조금만 시키면 괜찮고 용량도 넉넉해서 오래 쓸 수 있어. 마음에 쏙 듬. 화장실 청소가 이렇게 쉬워질 줄 몰랐음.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